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환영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<laughs> 이제 나는 이제 여기 이제 단장을 맡고 있고 우리 우리 구단에서 같이 할 줄 몰랐네.
나이 좀 있고 나서 팀을 이렇게 다시 옮기게 될 줄 몰랐는데 감사합니다.
어, 어,
<laughs> 이효희 코치님이랑 대표팀 같이 했었고 예전에 같이 팀에도 있었었고요.
음, 음, 음,
유나도 같은 학교 출신이고 그 이유는 조금 나이가 좀 어리더라고요, 선수들이 또.
음, 음, 음. 그러니까,
네.
김천 혹시 가보셨나요?
저는 그 <laughs> 경기도 토박이라서 한, 그 시합 때 말고는 이제 지방을 가본 적이 없고
예. 그렇지, 거기, 그렇지.
음,
팀도 수도권에서만 계속 있었어서 지방이 처음이라 조금 그런 것도 걱정되기는 하더라고요.
예, 음,
기차도 하-, 타본 적도 거의 없고.
예,
근데 뭐 이렇게 이효희 코치님이 또 그거 다 금방 해.
음,
그거 다 어, 배구하는데 다 똑같지 이러면서 이제 말씀해 주셔가지고.
음. 그 보람을 느끼고 어, 마무리할 수 있도록.
팀을 솔직히 옮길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이제 배구를 하면서 또 이렇게 옮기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. 어려울 때 손 내밀어준 만큼 저도 도공, 도로공사가 어려울 때, 어, 열심히 그 배구로, 어, 경기로 보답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. 네. 어, 뭐 더 잘하는 모습 보여주겠다고 하면 그 약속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하던 대로, 어, 여지껏 했던 대로 이제 꾸준했던 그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이번에 이적하게 된 황연주입니다. <laughs> 어, 또 프로에서 이십일 년 있었지만, 어, 도로공사에서 이제 일 년 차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응원도 많이 해주세요.